동행아, 뭐하냐? 야, 너 또 성경 읽어? 야, 너도 진짜 대단하다. 야, 동행아, 근데 나 너한테 하나만 물어봐도 돼?
그래? 뭔데?
야, 있잖아. 그 하나님은 말이야, 왜 사람이 하나님을 무조건 믿도록 만들지 않으셨을까?
잠깐만. 그건,
야, 그거 봐. 너도 모르지? 그래서 내가 안 믿는 거야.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도록 나를 만드셨으면 내가 왜 안 믿겠냐? 안 그래?
그건! 잠깐만 기다려봐. 띠띠띠띠. 가이드쌤!
오케이. 오늘의 주제로 접수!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람은 왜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도록 창조되지 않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고 해요. 자, 가이드 쌤이와 함께 Let's go 위키랜드! 우선 오늘의 질문에 대한 첫 번째 팩트 체크. 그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인간에게 하나님을 알도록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창조하신 사람인 아담은 하나님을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도 할 수 있었어요. 창세기 4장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 역시 하나님과 아주 친밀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런데 바로 2장 뒤 창세기 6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이 너무나도 악하다고 판단하세요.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을 만큼요. 그리고 죄를 점점 더 가까이 하게 된 인간은 결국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아, 똑당해. 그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악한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하고 이 세상을 홍수로 뒤덮으셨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노아의 홍수 이야기죠. 이 홍수는 단순히 노아가 살던 동네에서만 있었던 작은 홍수가 아니에요. 하늘 아래의 높은 산들, 그러니까 에베레스트, 그리고 한라산, 백두산을 비롯한 온 세상이 모두 잠길 만큼 지구 전체에 영향을 끼친 사건이었어요. 그리고 창세기 7장과 8장에 보면 40일 동안 비가 계속 쏟아져서 무려 150일 동안은 온 세상이 물에 잠겨 있었다고 해요. 와우, 친구들, 상상이 돼요?
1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방주에 머물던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고 죄에 대해 공의롭게 심판하신다는 것을 온 몸으로 경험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노아에게 언약을 맺으시면서 그 상징으로 무지개를 주셨어요. 그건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라는 뜻이었어요. 그런데 노아의 후손들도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아우 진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이나 예언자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도록 하셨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주님을 잊어버리고 죄를 짓는 사람들을 보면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결국 직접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자, 오늘의 질문에 대한 팩트체크 두 번째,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로봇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 누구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기쁘고 행복할 것 같아요? 맞아요. 분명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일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실 때 우리가 로봇처럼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따르도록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사랑하셔서 자유의지를 선물로 주셨고, 그렇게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친밀하게 사랑하기를 바라셨죠. 가이드쌤은 우리 동행이나 동행이 친구뿐만 아니라 모든 어린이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고 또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기를 축복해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의 궁금증이 풀리는 그날까지 위지키즈랜드는 계속됩니다. 우리 다음 주 이 시간에 만나요. Let's go 위키랜드! 안녕!